네, 자유롭고 간단하게 약간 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해밀초 댄스부 투하트입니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공연 예쁘게 봐주시고 호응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투하트가 준비한 무대는 무려 4곡이나 되는데요. 먼저 보아의 아틀란티스 소녀, 보이넥스트도어의 오늘만 I Love You, 하츠투하츠의 The Chase, 트리플 S의 Girls Never Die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귀를 대보면 오직 내게만 작게 들려오는 목소리. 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볼까? 저기 높은 곳 아무도 없는 세계. 그렇게도 많던 질문과 풀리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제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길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내 모험에 저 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찬란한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뭘 닮은 것 같아. 내 모험에 아름다운 그 빛깔 속에 저 걸음을 떠다니는 그 끝에 내 맘대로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또 쓰는 거 딱히 싫은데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게 그런데 오늘만 I love it 愛してる 사랑해 나 말하고 말하고 후회하면 좀 괜찮을까. Love it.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다시 해보자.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Let's go. Higher now, can't deny, let's go. Yeah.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라라라라라라. 절대 never cry. 세상은 네 화려한 꿈 내 눈이 멀게 부셔 shine better. 나 여기 보이지 않겠지 점점 초라한 내가 싫어 내 보이기도 싫어.
Yeah.
We go, we high, go now. 절대 never cry. Never die, 절대 never cry. We go, we high, go now.